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제는 박근혜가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조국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그 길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제창하시겠습니다.
일동 운영. 바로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민족의 대명절, 추석 명절도 끝이 나고 국민들도 생업에 복귀하고 있습니다. 즐거웠어야 할 명절이지만 국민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추석 연휴 명절 기간 동안 우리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광범위한 민심 위반을 확인하였습니다. 아니, 민심은 폭발 일바, 일보 직전의 상황입니다. 지금의 안보 위기, 외교 파탄, 민생 위기를 초래한 문재인에 대한 분노가 명절 내내 전국 방방곡곡을 들끓게 하였습니다. 저들은 말마따나 검찰은 검찰 본연의 일인 조국 수사를 하고 조국은 법무부 장관 본연의 일을 하면 되는데, 그것은 대한민국 법 질서를 어지럽힌 자들의 법치의 기본을 세우는 일입니다. 즉 범법의 장본인인 본인이 제발로 검찰에 찾아가 수사를 받고 감옥으로 가는, 기, 가는 길을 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몫으로서 국민은 국민의 일을 할 것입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사기 탄핵으로 몰아 내쫓았을 때 써먹은 헌법 일 조 이 항 국민주권주의, 국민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조항을 그대로 문재인과 조국에게 되돌려주는 일이, 일을 하는 일이 남아있습니다. 문재인과 조국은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대통령의 권력을 불법 찬성하고 대통령 장본인입니다. 그 자리에서 즉각 내려와 국민을 민주주의로 하는 것이 추석 연휴 중에 우리의 확인, 국민의 헌법.
날개 아픈 봉황아 슬퍼하지 말아라. 너의 덫을 민초들이 불어주고 있구나. 암울한 시간을 지나 어둠이 흩어지거든 저 멀리서 환희 같은 서광이 비춰지니 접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올라라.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힘겹기도 했구나, 분하기도 했구나, 누굴 위해 가시받기 마다하지 않았나. 암울한 시간을 지나 어둠이 흩어지거든 저 멀리서 환희 같은 서광이 비춰지니 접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올라라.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확실해 너는 내 사랑이야. 나는 첫눈에 반해서 친근해. 너와 함께 갈 길은 탄탄대로 다 원하는 대로 이뤄져 외치는 대로 내가 가는 대로 믿고 따라와줘. 살아가줘 나랑 영원히 함께 사랑해줘. 나와 함께여서 행복해져.
함께 걸어간다고 우리 둘이서 하나라고.
서로가 서로의 손을 잡고 차근차근 걸어나가자고.
함께 달려간다고 서로 행복하자고.
너와 내가 함께여서 모든 일이 거뜬해. 두려울 것 하나도 없지.
힘들면 언제나 내게 기대. 항상 내가 여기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네 손 잡아줄게. 슬플 때면 잠시 울어도 좋아. 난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다가올 내일의 모든 걸 걸어 우리가 있잖아 영원히.
Go. L O V E 내 사랑아. 항상 하는 말이지만 늘 진심이야.
Yes.
하고 또 해도 또 하고 싶은 말 널 사랑해. We got the golden heart.
Yeah.
친근해 평생 안 싸워. 서로 아껴주기만 해도 너무 바빠.
Uh. Yes.
우린 우리들만의 세상을 가꿔.
함께 걸어간다고 우리 둘이서 하나라고.
발을 맞춰서 걸어가. 우리 둘만의 길을 걸어가.
함께 달려간다고 서로 행복하자고.
Yes.
모든 세상이 알고 서로가 알아. 천생연분 영원한 내 사랑아.
힘들면 언제나 내게 기대. 항상 내가 여기 서 있을게.
여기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손 잡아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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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We got the golden heart.
슬플 때면 잠시 울어도 좋아. 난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다가올 내일의 모든 걸 걸어 우리가 있잖아
We got the golden heart. 우리 둘만의 길을 걸어가.
믿으면 언제나 내게 기대.
확실해 너는 내 사랑이야. 나는 첫눈에 반해서 친근해.
항상 내가 여기 서 있을게.
너와 함께 갈 길은 탄탄대로 다 원하는 대로 이뤄져 외치는 대로.
내가 가는 대로 믿고 따라와줘.
생각이 들지 않도록 손잡아줄게.
살아가줘. 나랑 영원히 함께 사랑해줘. 나와 함께여서 행복해줘.
슬플 때면 잠시 울어도 좋아.
L O V E 내 사랑아, 항상 하는 말이 그 말은 진심이야.
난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하고 또 해도 또 하고 싶은 말 널 사랑해. <laughs> We got the golden heart.
다가올 내일의 모든 걸 걸어 우리가 있잖아
친구는 평생 안 싸워. 서로 아껴주기만 해도 너무 바빠. 우린 우리 둘만의 세상을 가꿔.
영원히.